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샬롬, 충주 봉쇄수도원 강문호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거지의 가난이 아니라 예수님의 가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수녀원에서 편안하게 수녀 생활하던 마더 테레사, 그가 다르질링이라는 곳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팔일 그가 기차를 타고 갈 때였습니다. 기차 내 사람들이 꽉 찼습니다. 그런 속에서도 그는 조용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테레사야, 여기서 오 마일만 가게 되면 오만 명의 문둥병자와 오만 명의 거지들이 길거리에서 나서 길거리에서 살다가 길거리에서 죽는데 너는 편안하게 수녀복만 입고 수녀원에서 살기냐? 그들에게 다가가서 살았을 때는 잠자리를 주고 죽어서는 무덤을 주거라. 이 음성을 듣고 그는 이 년 동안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 년 만에 로레토 수녀복을 입습니다. 로레토 수녀복은 십자가가 만들어서 등에 달려있는 수녀복이에요. 십자가를 지고 수녀원을 나오면서 일기를 이렇게 씁니다. 사랑은 강물처럼 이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말입니다. 주님, 나는 오늘 밤 어디서 잘지 모르고 떠납니다. 주님, 나는 내일 아침 어디서 먹을지 모르고 출발합니다. 주님, 나는 이 한 벌의 옷이 헤어지면 무슨 옷을 입을지 모르고 떠납니다. 지금부터 내 생에 전폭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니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일기를 쓰고 그는 칼타코로 떠나 거기에서 많은 일을 했지요. 노벨 평화상도 받았지요. 신문기자들이 몰리지요. 물어봅니다. 당신은 왜 그렇게 가난하게 되었습니까? 그때 테레사 수녀가 말합니다. 나는 거지의 가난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가난을 배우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원하여 가난하게 되는 것은 가난이 아닙니다. 어쩔 수 없이 가난하게 되는 것이 가난입니다. 제가 아토스 수도 자치국에 가서 돌다가 수도사들의 그 거룩함에 홀딱 반했습니다. 수도사 한 명을 붙들고 이야기하다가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수도사님, 열두의 혈루증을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예수의 옷자락을 만졌더니 병이 났어요. 옷을 통해서도 영성이 흐르네요. 내가 한국으로 돌아가 아토스의 영성을 계속 유지시키고 싶어요. 당신의 수도복 벗어서 놔주세요. 가져가고 싶어요, 기념으로. 그랬더니 그는 정색을 하고 못 줍니다. 나는 무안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왜요? 물었습니다. 우리 아토스의 수도사들은 이 옷 한 벌입니다. 이 옷이 해지면 다른 옷을 공급받습니다. 이 옷을 주면 나는 겉옷이 없어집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더 필요한 것 없어요. 우리는 거지의 가난을 배우지 말고 그리스도의 가난을 배우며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삭개오처럼 그리스도의 영을 받으니까 그리스도처럼 가난해집니다. 재산의 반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재산의 반을 다 토색한 곳에 나눠주면서 삭개오는 예수 믿은 지 오 분 만에 거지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가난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샬롬.